안녕하세요. 꽃보다 아름다운 남자포의 낙화유수입니다. 이제 어느덧 2020년이 많이 흘렀고요. 자, 6월입니다. 이미 야생화의 화려한 꽃나들이가 시작되고 있네요. 그래서 어느덧 또 꽃길을 지나다가 다양한 꽃들이 피어 있어 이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 이름조차 찾아보기 어려운 많은 꽃들이 만개해 있습니다. 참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때로는 이렇게 아름다운 꽃들이 자신을 희사해서 누군가를 행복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아름답지 않습니까? 그런데 대한민국에 있는 많은 일부 꽃들은 지금 꽃으로 행복한 게 아니고요, 사람을 생명을 괴롭히는 그런 악취와 독약을 많이 갖고 있는 꽃들이 너무 만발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어찌 이 꽃도 아름답지 않습니까? 여기는 아주 다양한 꽃과 여러 가지 자연의 자생 식물들이 만개해 있습니다. 그래서 지나는 길에 잠시, 와, 그렇죠. 여기는 아주 자연 꽃들이 만개해 있는 그런 강변의 도로입니다. 공원이고요. 이름은 다 알 수 없지만 또한 이 또한 세상에 태어나서 꽃으로 피었다가 가는 그런 식물들입니다. 지금 그대의 이름은 몰랐지만 우리가 함께 있는 이 시간은 우리는 꽃과 나비와 우리가 사람인 듯 합니다. 이 한 시대에 한 세상을 살다가 잠시 함께 있다가 가는, 또한 꽃도 나비도 잡초도 또한 운명인 듯 합니다.
자, 오늘 또 감사하고요. 여기는 부여군에 있는 어느 그 강변에 있는 둔치 공원이고요. 많은 야생화들이 이렇게 만개해 있어서 꽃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조금이라도 꽃 감상이 되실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제가 지나다 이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여기는 야생화가 만개한 그런 공원입니다. 감사하고 항상 건강하시고요. 에너지를 갖고 인생을 살다 보면 우한 폐렴도 극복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. 건강하시기를 기원합니다. 자, 그러면 자연에 핀 이런 꽃을 마지막 다음 기회에 영상으로 또 올리는 그날까지 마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